5분 정도 마사지로 하루 종일 맑은 정신으로 보낼 수 있는 혈자리, 바로 백회혈입니다. 백회혈은 양 귀끝을 수평으로 연결한 선과 코 중앙을 지나 정수리로 올라간 선이 만나는 지점, 즉 머리 꼭대기 중앙에 위치하고 있습니다. 효과는 긴장성 두통, 편두통 완화, 마음을 안정시켜 수면 유도에 도움, 기혈순환으로 우울증 스트레스 완화, 고혈압이나 저혈압 개선, 모근 강화로 탈모 예방, 기력 회복, 어지럼증 완화, 치매 예방. 마사지 방법. 첫 번째, 지압. 중지나 엄지손가락을 이용해 백회혈 부위를 3초에서 5초간 지그시 누름. 두 번째, 원형 마사지. 손바닥이나 손가락으로 시계 방향으로 원을 그리듯이 마사지. 세 번째, 두드리기. 손끝이나 손바닥으로 톡톡 두드려 자극. 매일 5분에서 10분 정도 마사지 해주시고 나우푸드 오메가3도 같이 섭취하시면 혈압 개선, 정신 건강에 아주 좋은 효과를 보실 것입니다. 매일마다 맑은 정신으로 건강한 하루하루를 보내시길 바랍니다. 댓글 참조하시고 구독, 좋아요 부탁드립니다.